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다 찾으셨나요? 마태복음, 우리 신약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말씀. 우리 제목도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크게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절대 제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시작.
나는 절대 제자.
절대 제자 맞아요? 누구 제자예요? 맞아, 예수님 제자예요. 우리는 모두가 다 같이 예수님의 제자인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누구를 불렀어요? 누구 불렀다고 말하고 있어요? 맞아, 열두 제자를 불렀다고 말씀하는데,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누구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친구 것도 아니고 내게 돼야 돼. 나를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간에 불렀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뭐야, 이걸 언약으로 붙잡아야 되겠어요. 그런데 부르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큰 힘도 주셨냐면 오늘 말씀 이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두 제자를 다 부르시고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는데 귀신도 쫓아내며. 우리 귀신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기죠. 그럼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러면서 또 뭐야? 모든 병과, 그리고 오늘 말씀에 그러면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랬어요. 우리 다 받았어요, 권능? 진짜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모두가 다 받았어. 근데 오늘 이 열두 제자에게만 주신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서밋들에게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며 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그런 어마어마한 힘, 권능을 주셨다라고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어떤 친구들이냐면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너무너무 보잘것도 없는 힘도 없고 연약하고 그리고 유대 중심의 예루살렘 도시에서 자란 사람들이 아니야. 모두가 다 갈릴리 바닷가에 고기 잡는 어부로, 그러면서 성격도 되게 급하고 그리고 똑똑하지도 않아. 그리고 또 뭐야? 실수투성이인 사람들 뿐이에요.
근데 오늘 진짜 하나님께서 이런 자를 불렀는데 이들이 어떤 놀라운 그런 체험을 하냐면요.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요, 성령 충만함을 체험해요. 그리고 놀라운 변화의 성장을 통해서 생명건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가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우리 모든 서밋들도 이렇게 열두 제자처럼 생명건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될 거예요? 생명건 절대 제자예요? 맞아요. 절대 제자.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자, 생명건 절대 제자들 손 한번 번쩍. 오, 멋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세 가지의 엄청난 권세를 주셨는데 오늘 꼭 만나야 할 제자들을 두 명을 이야기할 거야. 그래서 오늘 이 제자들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오늘 이 제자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예요. 베드로. 그런데 이 베드로는 아주 아주 큰, 아주 가장 큰 복음의 핵심의 고백을 한 친구예요. 우리 한번 고백할까요? 신앙 고백 우리 친구들 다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같이 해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이런 고백을 한 친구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한 정말 이 베드로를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하시냐면요. 오늘 그런데 전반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내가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고 피 흘려 죽을 거야 이렇게 했더니 베드로가 갑자기 오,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서 막 큰 소리로 항변을 하고, 또 이 베드로는 어, 예수님 저 물 위에 걷고 싶어요 그래요. 처벅처벅처벅 하다가 물속에 푹 빠지기도 하고요. 이런 친구예요. 그러면서 또 예수님, 예수님이 어, 어, 십자가 줄 때 저는 절대로 예수님을요 모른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많이 부인해요? 맞아, 세 번이나 나 예수님 몰라요. 정말 몰라요. 진짜 몰라요. 오늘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떠나버렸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날마다 날마다 이 예배 드리는 것은요, 예수님을 인정하는 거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에요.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예수님 나와 지금 동행하고 있어요. 라는 걸 인정하는 가장 축복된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와 같은 그런 멋진 우리 제자들이 돼야 되는데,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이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보면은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냐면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를 밀가부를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이십팔 절 말씀에 이 베드로에게요 다시 하나님이요 사명을 주십니다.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해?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그랬을까? 예수님, 저 예수님 사랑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래, 그러면 너는 내 양을 먹여라. 그리고 또 물어봤어. 너 진짜 나 사랑해? 어, 네. 예수님이 아세요. 나 예수님 사랑해요. 그랬더니 예수님, 그럼 넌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또. 그리고 마지막에도 또 예수님 또 한 번 물어봐요. 그럴 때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너는 내 어린 양을 먹여라 하면서 새롭게 사명을 부어주십니다. 그 사명을 부어주시는 분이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서밋들에게 멋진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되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멋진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입니다. 아멘이에요? 네, 아멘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베드로를 부르신 것 같이 이렇게 불렀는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사단이 어떻게 했다고? 밀 까부리듯 베드로를 공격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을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공격할 거야. 여러 가지 모습으로, 뭐 생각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또 주의 친구를 통해서, 모든 걸 통해서 공격하는데 여기에 우리는 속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의 축복을 놓치지 않아야 되겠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절대 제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제자 맞아요? 한번 고백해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아유, 사단이 도망가겠다. 소망이 뭐야? 오늘 크게 한번 고백해. 다시 한번 고백. 시작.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맞아. 그렇게 고백해라. 선생님 말씀하시는데도 뭐야? 이렇게 큰 소리로 대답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할 수 있죠? 왜 선생님 쳐다보는 건데. <laughs> 자, 그래서 이 베드로는 자기의 모든 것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다 어떻게 버렸어요. 자기의 옛 체질, 옛 습관, 행동들, 잘못된 것들 다 버렸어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래서 이 베드로는요, 많은 사람들을 굳게 하는 삶과 영적인 영향력을 입히는 전도자의 삶을 살았는데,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서밋들도 베드로와 같이 우리의 잘못된 행동들, 습관들, 이런 것들, 언어들 이런 걸 다 버려야 되겠어. 그리고 뭐야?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그런 멋진 전도자의 삶을 다 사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뭐야? 두 번째도 누구야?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런데 이 제자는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안드레라는 제자예요. 이 안드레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선택한 제자예요. 그러면서 이 안드레는 누구의 형제냐면요, 베드로의 동생이에요. 그리고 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는 세례 요한의 고백을 통해서 우와, 예수님이 바로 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요. 이 안드레가 어떻게 해요? 요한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오늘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따라가요. 예배드리고 말씀 보고 말씀 읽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는 게 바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것도 예수님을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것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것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은 학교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절대 제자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어, 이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한 이 안드레는 먼저 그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갔다고 그랬는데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뭐야?
자기 형에게 먼저 찾아갔어요. 형아야, 나 예수님을 만났다요. 오, 이러면서 자랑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자랑하고 있죠? 자랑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안드레를 부르는, 이 안드레는 예수님 앞에 부르심을 받자마자 이 시몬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선포했습니다. 예수님 뭐예요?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알려주신 선지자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 이 원죄 문제, 자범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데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참 제사장으로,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이길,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사단을 이기신 참 왕으로 오셨어요. 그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 그리스도를 이제는 가는 곳마다 자랑하는데, 이 안드레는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일 때 있었죠. 그런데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도시락을 가지고 있는 어린아이가 있잖아요. 그 어린아이를 가장 먼저 발견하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게 바로 안드레예요. 그러면서 이 안드레는요, 또 어떤 역할까지 했냐면, 이 유대인의 명절 가운데 이 예수님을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 가운데 헬라인과 몇 명을 어떻게 예수님께로 이렇게 딱 안내하고 만나게 해준, 만나게 해준 제자가 바로 안드레라는 제자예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안드레와 같은 역할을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되겠죠. 그게 바로 뭐예요? 예수님의 절대 제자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결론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드레가 이 마가의 다락방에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성령의 충만한 체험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이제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터키의 에베소 지역에 러시아, 스코틀랜드, 그리고 그리스도까지 가서 예수님을 자랑한 친구가 바로 안드레예요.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을 고백한 베드로처럼, 그리고 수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했던 안드레와 같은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 서밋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는 이제 우리의 목표, 우리가 해야 될 우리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그리스도의 멋진 절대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게 바로 우리 서밋들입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도 선생님과 함께 아침부터 계속해서 공부하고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학교 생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멋진 서밋으로 준비되어지고 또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로 커다란 그릇이 준비되어지는 게 이 시간에 학교에서 준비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의 말씀도 잘 듣고 오늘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절대 제자로 그리고 안드레 같이 많은 사람들을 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서밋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서밋들이 예수님의 절대 제자로 그리고 예수님 앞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의 최고의 고백을 하는 그런 제자가 되게 하시고 안드레 같이 수많은 친, 많은 친구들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예수님께로 함께 가는 그런 멋진 절대 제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서밋들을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의 모든 수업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잘 감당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영육간의 커다란 그릇을 준비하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